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오늘은 생활기록부에서 챙겨야 될 부분, 안 챙겨야 될 부분을 딱딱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혹시 제가 작년에 찍었던 생기부 별점 영상 기억하시나요? 이번에도 똑같이 찍으려고 이렇게 미니 칠판과 똑같은 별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 생기부 별점 영상을 다시 찍는 이유는요, 뭐 1년 사이에 크게 바뀐 게 있어서 찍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중간고사가 다들 끝났을 테니까 이제 5월에는 생활기록부를 빠방하게 채워야 될 시간이 왔거든요. 근데 1년 사이에 좀 까먹고 안 챙기고 있는 우리 귀염둥이들이 있을까봐 한 번 더 재촉하는 차원에서 참고하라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인적사항입니다. 인적사항의 별점은 빵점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점수화되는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뭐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름을 드러냈을 때, 뭐 사는 지역을 드러냈을 때 유리한 게 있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절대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거는 입시에 아무 영향을 안 미치니까 생기부에서 얘는 빼고 챙기셔도 됩니다. 이 인적사항은 반대로 실수로 인적사항을 드러냈을 때 오히려 불합격을 주게 되는 그런 위험한 상황을 발생시킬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 뭐 여러분들이 1차를 통과해서 면접 같은 걸 보게 됐을 때 이름이나 소속된 학교를 밝히지 않는 게 조건으로 나와 있는 대학교 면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를 모르고 학생이 면접에 들어갔다가 안녕하세요, 땡땡학과에 지원한 민영쌤이라고 합니다 라고 했으면 면접을 잘 봐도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면접을 보든 생기부를 보든 수시를 보든 이 인적사항은 중요하지 않은 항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학적사항입니다. 학적사항에서 제 별표는 1개, 0개 드리겠습니다. 고교 블라인드가 입시에 어떤 영향을 미쳤냐라는 궁금증이 되게 되게 많았어요. 지난 입시 결과를 까보니까 블라인드제의 영향이 있었어요. 외고나 자고들 중에 순위상 한 중간쯤에 위치한 중위권 특목고들이 있어요. 그 특목고들은 기존에는 사실 학교빨을 받아서 수시로 조금 잘 간다고 볼 수 있는 경우들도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들이 올해는 잘 없더라고요. 학교의 이름만 좋다고 해서 입시가 잘 풀리는 경우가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입학사정관들이 확실히 학교 이름을 좀 줄이고 학생들을 평등하게 평가하려는 노력을 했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이 한 개를 고민했던 이유가 고등학교를 아예 안 보진 않아요. 여러분들도 아시죠? 뭐 지방 일반고랑 지역자사고, 광역자사고, 특목고가 다 같을 순 없다는 건 알 거예요. 이건 생기부를 보면 어떻게 하냐면 고등학교 이름은 안 보이지만 표준 편차를 봐도 사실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표준 편차가 한 자릿수다, 10보다 작다 라는 이야기는 전교생들의 실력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전교 1등이나 전교 꼴등이나 실력이 좀 비교적 비슷하다는 뜻이죠. 반대로 표준 편차가 심한 경우에는 25를 넘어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학생들의 성적이 되게 많이 분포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 말은 상위권이랑 하위권 사이에 격차가 좀 있다는 말이고 소위 말하는 깔아주는 친구들이 좀 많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입학사정관분들이 표준 편차를 보고 학교의 학력 수준을 가늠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고등학교가 아예 똑같이 평가를 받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블라인드제가 시행되고 나서는 조금 본인이 생기부를 열심히 챙기면 대학을 더 잘 가는 경향성을 보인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해주는 친구 중에 이제 고교 블라인드 하니까 특목고 갈 메리트 전혀 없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도 있었는데 뭐 그렇진 않아요. 특목고랑 일반고가 입결이 똑같은 건 아니니까. 그렇지만 예년보다는 특목고 일반고라는 이유만으로 대학을 잘 간다거나 못 간다는 일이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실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한테는 희소식이에요. 본인이 어떤 학교에 있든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생활기록부를 잘 챙겨주시면 대학을 잘 갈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항목은 출결 상황입니다. 제 별점은 원래는 제가 0개라고 했었는데 2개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뭐라고 했냐면 사실 학종이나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이면 당연히 출결은 잘 챙기지 않냐, 그래서 0점이다 라고 했었는데 이게 댓글 <laughs> 반응을 보니까 출결이 당연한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반성을 조금 하셔야겠어요. 이제 온라인 클래스를 한다 이거지. 그래서 수업을 잘 안 듣게 되나 봐요. 여러분, 미인정이 붙는 지각, 조퇴, 결석은 수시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좀 못 챙기는 학생들이 많아서 한두 개 미인정 지각 정도는 크리티컬한 영향은 안 미칠 것 같아요. 지각이 너무 많고 결석이 너무 많다면 당연히 학교를 다 나간 친구들보다는 안 좋게 보겠죠. 출결은 잘 지켜주세요, 여러분. 약속. 4번은 수상 경력입니다. 제 별점은요, 별점 5개입니다. 수상 경력은 내신을 보완해주는 아주 중요한 친구예요. 여러분 생활기록부를 쭉 보면 숫자로 여러분을 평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그쵸? 내신이 거의 다죠, 사실. 내신 말고 딱 하나가 더 여러분을 숫자로 평가합니다. 그게 바로 이 수상 경력이죠. 과목명이 대회 이름에 들어가요. 과학탐구보고서, 논리적 글쓰기 대회, 뭐 영어 어휘력 대회, 이렇게 과목 이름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과목이랑 등수가 나오니까 입학사정관들이 이 정도면 내신 실력으로도 인정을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내신에서 조금 삐끗한 과목이 있다면 수상으로 보완을 해주는 게 좋아요. 이건 여러분이 버려도 되는 걸 알려주는 영상이니까 버려도 되는 걸 딱딱 알려드릴게요. 일단 교과 후 수상 아무 의미 없고요. 봉사상이나 리더십상 아니면 통일 글짓기 대회상, 이런 과목명이랑 무관한 대회들이 있어요. 그런 수상들은 입력해봤자 가산점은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진로랑 관련된 수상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의미 없는 수상 하나 알려주자면, 만약에 내가 내신에 1, 2등급 정도 되게 잘 받은 과목이 있다 하면 그 과목은 수상이 별로 큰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내신을 통해서 내가 잘하는 걸 증명을 했잖아요. 내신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의 수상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우리 고2, 고3 언니 오빠들의 이야기고 우리 고1 친구들은 수상 경력은 빵개입니다. 여러분 대입에 안 들어가는 거 아시죠? 이 얼마나 좋습니까? 이 수상이 생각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수상을 안 챙겨도 되니까 그 시간에 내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5번은 자격증 및 인증 취득 상황입니다. 여기는 별점 0개인 거 다들 아시죠? 별점이 0개가 아닌 친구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은 특성화고에 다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챙기시는 게 좋죠. 지원하는 학과나 전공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만약에 일반 대학, 일반 학과를 지원하는 학생이라면 요거는 필요 없습니다. 개꿀. 여섯 번째는 진로희망사항입니다. 일단은 별점이 0개고요. 이거 대학에 안 넘어가죠. 아, 이거 물어본 친구들이 있었어요. 대학에 안 넘어간다는데 진짜 안 넘어가나요? 대학에서 진짜 못 보나요? 라고 의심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었는데 네, 절대 안 넘어가고 대학에서 아예 볼 수가 없습니다. 7번 창의적 체험활동입니다. 여러분 생기부 다 필요 없어요. 이 창의적 체험활동이 별점 5개거든요. 이게 생기부의 핵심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바꿔 말하면 얘만 똑바로 관리해도 대학을 잘 갈 수 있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은 쉽게 말해서 자동봉진이라고 줄여서들 말을 하더라고요. 자율, 동아리, 봉사, 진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얘네는 500자, 500자, 700자 꽤 글자 수가 많이 남았죠. 봉사활동만 글자 수가 없는데 옛날에 우리 선배들은 봉사활동에 글도 썼어야 됐어요. 이제는 글자는 필요가 없고 봉사 실적만 들어갑니다. 어디서 몇 시간을 했는지. 원래는 한 80시간 정도 이상을 하면 가산점을 줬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봉사활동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할 수 있는 거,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거 정도만 기본으로 챙기시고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1 친구들은 봉사활동도 아예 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자율 동아리 진로는 우리 모든 학생들이 다 챙겨야 되는 항목인데 자율활동은 그런 거예요. 체험활동, 학교 축제, 우리 동네 뭐 유적지 탐방, 응급처치 교육 이런 게 포함되어 있죠. 성폭력 예방 교육도 포함되어 있고 자율활동은 사실 학술적으로 어필하기 좋은 활동은 아닙니다. 일단은 열리는 건 다 열심히 참여를 해야 되지만 이거는 기재하는데 크게 품을 들일 필요는 없어요. 가끔 활용하기 좋은 소재들이 있죠. 독서랑 관련된 프로그램들은 되게 좋습니다. 아까 말한 비교적 의미가 없는 뭐 응급처치 교육 같은 거는 조금 짧게 간략하게 서술을 하시고 독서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최대한 글자 수를 확보해서 길게 써주는 게 좋아요. 말만 독서지 사실 거기서 읽고 싶은 책은 본인이 고르면 되잖아요. 나는 메디컬을 희망한다 할 경우에는 의학 관련 도서를 써주시고 나는 경영이 좋다 하면 경영 관련 도서를 써주시면 되죠. 그리고 그 책을 읽으면서 공부한 점을 쭉 써주시면 잘 챙긴 자율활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동아리 같은 경우는 사실 전체 생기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어떻게 챙겨야 되냐 간략히 얘기를 해드리자면 공부랑 관련 없는 내용은 사실 크게 가산점을 받진 않아요. 부원들과 의견을 모았다느니 아니면 축제 부스를 운영했다느니 동아리를 통해 성장했다느니 이런 말은 가산점을 주진 않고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와 진로와 관련돼서 공부한 내용은 분명히 가산점이 되죠.
동아리 활동은 예를 들어 드리자면 작년에 봤던 학생들 중에 의대를 희망하는 굉장히 생기부를 잘 쓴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동아리를 뭐 했냐면 시사토론 동아리를 했거든요. 근데 토론 동아리라고 하면 사실 의대랑 연결하기 조금 힘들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주제들을 기가 막히게 골랐어요. 수술실 내 CCTV 찬반을 주제로 골라서 뭐 의사들이 수술하는 과정을 CCTV에 담는 게 옳은가 그른가에 대해서 이론적인 조사도 같이 곁들였고, 그리고 사후 장기 기증을 해도 되는가 안 되는가에 대해서도 토론을 하고, 특정 질병에 대해 치료법이 얼마나 개발되어 있는가에 대해서도 토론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떤 동아리를 들어가든 간에 본인이 희망하는 진로와 관련된 주제를 꼭 잡아주시고, 그와 관련해서 책이든 논문이든 학술지든 기사든 무조건 어떤 출처에서 공부한 내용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학종 다 부실 수 있습니다. 다음이 진로활동인데, 진로활동은 그런 거죠. 뭐 멘토 특강이니 아니면 진로 적합 검사이니 아니면 뭐 전공 적합성 검사 다 포함되는 이야기인데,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 학과에 대한 애정이 넘치는지를 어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기 PR 같은 거죠. 약학에 관심이 있다 하면 검사하는 족족 결과가 약학으로 나왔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 늘 흥미가 있었다고 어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뭐 주구장창 사랑을 어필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사랑을 어필하는데 되게 추상적으로 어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의사가 되기 위한 자질을 알게 됐다. 그 자질이 뭔지, 뭘 느꼈는지를 명확히 써줘야 입학사정관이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얘도 쓰려면 구체적으로 써주는 게 좋아요. 8번은 교과학습 발달 상황입니다. 별점 5개입니다. 여러분, 사실 학종의 핵심은 2개입니다. 앞에 말한 창의적 체험활동, 그리고 지금 말하는 교과, 이 두 개만 잘 잡아도 학종은 다 끝장낼 수가 있어요. 내신 성적이랑 교과 세특 두 가지를 말하는데, 내신은 잘 아시죠? 최대한 성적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하고, 세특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는 지독하게 연관을 지어주시면 되고, 두 번째는 심층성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 지독하게 연관 짓기가 뭐냐면 무쇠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생명과학이 좋다 하면 생명과학 무쇠가 돼야 되는 거죠. 국어 시간에도 비문학 지문을 빌미로 생명과학 이야기를 해주면 좋고, 영어 시간에도 영어 제시문에서 생명과학 이야기를 끌고 와주시고, 수학 시간에도 그렇고 생명과학 시간에도 그렇고 통합과학 시간에도 그렇고 다 본인의 관심사랑 연관을 지으면 지을수록 좋다는 거예요. 이 세특을 잘 쓴 학생들을 보면 눈 감고 아무 과목 세특을 딱 하나 골랐을 때 얘가 어떤 학과에 지원하는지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가 심층성인데, 이 심층성 같은 경우는 레퍼런스만 있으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뇌피셜로 쓰는 내용은 학종 평가에 크게 도움이 되진 않거든요. 논문이나 책을 꼭 찾아보고 어떤 점을 배웠는지 학술 용어들을 포함해서 써주시면 심층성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잘 하려면 학교 선생님이랑 조금 잘 지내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제가 말하는 건 거창하게 막 선생님들한테 아부해라, 반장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수업만 잘 들어도 선생님들이 되게 예뻐해주세요. 그러니까 수업 열심히 들으면서 선생님에게 세특을 부탁할 수 있는 학생이 되도록 합시다. 다음은 독서활동 상황입니다. 고2, 고3 언니 오빠들은 3개, 그리고 고1 학생들은 0개예요. 일단 고2, 고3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하자면 피해야 될 건 너무 전형적인 대중서들이에요. 제가 입시를 하면서 늘 생기부마다 나오는 책 제목들이 있어요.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뭐 과학 콘서트, 그리고 1984, 정의란 무엇인가, 이런 책들은 진짜 없는 생기부를 못 본 것 같아요. 그런 건 진짜 써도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책들이거든요. 너무 필독서나 대중서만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 제목이 좀 구체적인 특이한 책들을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재밌어 보이는 책을 읽는 거지. 만약에 내가 교육이나 사범 쪽에 관심이 있다 하면 교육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간 책 제목을 고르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의대를 지원하는 친구들은 뭐 바이러스나 치료 기술, 그리고 의학 용어들과 관련된 책들도 많이 읽더라고요. 참고해서 책을 골라주시길 바랍니다. 대망의 마지막은 행특이라고 불리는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입니다. 원래는 빵개를 드렸었는데 한 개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학종에서 행특은 점수화되진 않아요. 행특을 잘 썼다고 해서 뭐 가산점을 받는다 이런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진로나 동아리 글자 수가 부족해서 이 행특에 쓴다는 학생들도 봤는데 그렇다고 해서 크게 점수화가 되지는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행특의 별점이 한 개인 이유는 여러분 인성 쓰레기 짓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당연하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생활기록부에 혹시 뭐 이기적인 모습을 보였다거나 또래 누구를 괴롭혔다거나 아니면 좀 불성실한 태도를 보였다라는 부정적인 단어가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불편하겠죠, 원서를 쓸 때. 자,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생기부에서 채워야 될 부분과 안 채워도 될 부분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중간 끝나고 해이해져 있을까봐 생기부 똑바로 챙기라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